얼마나 놀라운가. 이스라엘에서 발생한 시월 칠일 사태의 모든 일들이 사법부와 진실의 확정과 관련된 유대인 역사의 가장 심각한 투쟁을 유발하여 시작되었다는 것이. 더구나 성경이 사법부의 개혁시대에 다가올 메시아의 오심이 마지막 전쟁을 유발할 것이라고 예언한 것이 충격적이다. 창세기 삼십육 장 십이 절에서 아말렉 뒤에 있는 영적 세력을 알 수 있다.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딤나는 아말렉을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이는 아말렉이 에서의 후손임을 말해준다. 신명기 삼십일 장 열여덟 절. 백성들이 돌이켜 다른 신들을 따르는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때에 확실하게 나의 얼굴을 숨기리라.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그들이 너를 길에서 만나 네가 피곤할 때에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고 하셈을 두려워하지 않았느니라. 충만할 우리의 소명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에서 알 수 있다. 율법이 성하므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